안녕하십니까. 공주대학교 정보보호 영재교육원 암호학 중급 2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시작하면서 얼른 코로나가 종식되고 여러분들 오프라인에서 만나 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쉽게도 코로나가 아직도 이어지면서 여러분들 대면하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쉽지만 여러분들 올해 정보보호 영재교육원 교육을 통해서 많은 것 얻어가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암호학 중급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학 중급 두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공개키 암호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인 공개키 암호 시스템의 개념과 개요, 그리고 이 공개키 암호 시스템이라는 기능을 제공하기 위한 구체적인 기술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기본적인 수학 베이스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기반으로 RSA 암호 시스템이라는 현재도 사용이 되고 있는 대표적인 암호 시스템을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clears throat> 공개키 암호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공개키 암호 시스템이라는 것은 이제 대칭키 암호 시스템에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비밀 정보를 교환을 했었나요? 송신자와 수신자가 같은 키, 비밀 정보에 해당하는 키라는 것을 나누어 가진 상태에서 그것을 기반으로 평문을 알아보기 쉽지 않은, 알아보기 어려운 암호문이라는 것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암호문을 다시 동일한 키를 이용해서 평문이라는 정보로 복원할 수 있도록 기술적으로 제공을 함으로써 비밀 통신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는 것이 대칭키 암호 시스템이었었죠. <clears throat> 그런데 공개키 암호 시스템에서는 대칭키 암호 시스템과는 달리 기본적으로 키 세팅이 대칭되는 구조가 아니라 내가 개인 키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에 대응되는 공개를 해도 괜찮은 키를 공개한다 라는 의미에서 공개키 암호라고 우리가 부르게 됩니다. 자, 근데 이런 공개키 암호 시스템의 경우에는 대칭키 암호 시스템에 비해서 매우 많은 장점들을 제공을 합니다. 대칭키 암호 시스템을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우리가 비밀통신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전에 비밀키를 나누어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 키는 어떤 형태로 생성이 되나요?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명에 대해서는 다 서로 다른 새로운 키 하나씩이 다 필요한 거죠. 그래서 내가 4명의 사용자와 통신을 하고 싶으면 4개의 다른 키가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사전에 키를 나눠 갖기 위한 비밀 통신도 수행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 통신이라는 것이 온라인으로 수행되는 통신일 수도 있지만 오프라인으로 서로 대면을 해서 비밀 정보를 나눠가는 이런 동작이 되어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비밀 키를 사전에 공유를 하기 위한 비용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비밀 키를 여러 명의 사용자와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개의 키가 필요하다는 또한 비용도 발생을 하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clears throat> 키의 개수가 많다는 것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 이 키가 비밀 통신을 위한 비밀 정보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안전하게 보관을 해야 되는 것이죠. 평문에 해당하는 정보, 그러니까 드러나도 괜찮은 정보들, 그러니까 비밀 정보가 아닌 정보들을 관리를 하는 것과 비밀 정보를 관리하는 것은 매우 큰 비용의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안전하게 관리를 해야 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대칭키 암호 시스템을 사용하는 경우에서 여러 사람과 통신을 하기 위한 비밀키가 점점 늘어나는 것은 키를 관리하는 비용의 증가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키 관리 비용 면에서도 매우 비효율적인 것이 바로 대칭키 암호예요. <clears throat> 근데 공개키 암호에서는 제가 뭐라고 처음에 서두에 말씀을 드렸냐면은 대칭키 암호와는 달리 내 비밀키 하나만 가지고 있고 공개되어도 되는 키를 노출을 시킴으로써 누구나 나에게 비밀스럽게 무언가를 전달하고 싶은 사람은 그 공개된 키로 나에게 암호화를 해서 보낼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관리를 해야 되는 비밀 정보는 딱 내 비밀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키를 관리해야 되는 비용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개 키를 기반으로 저한테 안전한 통신을 위한 데이터 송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전에 키를 공유하기 위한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공개키 암호 시스템은 대칭키 암호 시스템에 비해서 아주 큰 장점을 가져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면에서 장점을 가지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연산량이 대칭키 암호 시스템에 비해서는 매우 커요. 기반하고 있는 문제가 수학적인 문제이다 보니까 앞에서 대칭키 암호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었는데 매우 간단한 비트 연산 내지는 워드 연산 이렇게 간단한 연산들로 대부분 다 구현이 가능한데 공개키 암호의 경우에는 매우 연산 복잡도가 높은 수학적인 그런 연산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효율성 면에서는 매우 떨어지지만 <clears throat> 그 기본적인 암호 시스템이라는 이 제공하는 특징, 그 특징적인 면에서는 매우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실제로 많이 사용을 하냐면 대칭키 암호 시스템을 이용해서 암호 통신을 하기 위한 비밀키를 나누어 받는 목적으로 공개키 암호 시스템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뭐 이런 것을 hybrid encryption이라고 이야기도 하고요. 어쨌든 대칭키 암호와 공개키 암호는 이렇게 다른 특징을 가지는데 공개키 암호 시스템은 키 관리 측면에서 매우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러한 그 공개키 암호 시스템의 그런 구성을 조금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알아보기 쉬운 어떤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대칭키 암호 시스템에서는 어떤 형태가 되는 거냐면은 어떤 정보를 안전하게 보관하거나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자물통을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상자에다가 자물통을 채워서 비밀을 유지를 하는 거예요. 대칭키 암호에서는 이거를 열 수 있는 키, 이 키를 동일한 키를 이렇게 하나씩 나눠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용자, sender와 리시버는 저 자물통으로 무언가를 감추어서 보내는 거예요. 보낼 때도 잠궈서, 꺼낼 때는 같은 키로 열어서. 그러니까 같은 키가 필요한 거겠죠. 공개키 암호 시스템에서는 이거를 조금 다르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공개키 암호 시스템에서는 이 자물쇠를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로 <clears throat> 공개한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별 각각의 사용자들은 이 비밀키를, 이 열쇠를 비밀로 가지고 있고, 이렇게 열어놓은 자물통을 공개를 해둡니다. 그러면은 저 열쇠의 주인이 볼 수 있도록, 저 열쇠의 주인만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데이터를 안전하게 감춰서 보낼 수 있냐면, 요 자물통 있죠? <clears throat> 자물통으로 보내고 싶은 내용을 상자에 넣고 자물통을 채워서 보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 자물통을 열 수 있는 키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이도 저 자물통의 주인만 볼 수 있도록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거죠. 이게 공개키 암호 시스템의 특징이라고, 어떤 기본적인 그런 구조의 모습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 그 예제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공개키 암호 시스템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공개키 암호 시스템의 장점의 경우, 그 안전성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개되어 있는 정보에서 비밀로 감추어진 정보를 알아내기 어렵다라는 것이 보장되어야 해요. 아까 말씀드린 예제에서는 자물통에 열 수 있는 열쇠를 만들 수 없어야 되겠죠. 물론 현실에서는 자물통에 대한 키를 만드는 것이 열쇠공들이 보통 이제 그런 일들 많이 하는데 <clears throat> 일반적인 사람들이 못하죠. 이제 그런 특징을 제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물통을 본다고 해서 열 수 있는 열쇠를 만들지 못하면 우리는 안전하다.
공개되어 있는 정보에서 비밀 정보를 찾아낼 수 없으면 우리는 그 공개키 암호 시스템이 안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대칭키 암호 시스템의 경우에는 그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관리를 해야 되는 키의 개수가 늘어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럼 얼마나 그 키가 늘어날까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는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명의 사용자가 대칭키 암호를 사용해서 사용자 사이에 비밀 통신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을 생각을 해봤을 때 개인이 관리를 해야 되는 키의 개수랑 모든 사용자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전체 사용자들이 갖고 있는 키의 총 개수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영상 잠깐 멈추고 문제 풀어보고 나서 그 다음 보시도록 할게요. 네, 영상을 이제 끊었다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이 이제 n명이 있기 때문에, 그 정확하게는 n개가 아니라 사용자가 n명이 있으면은 n-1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n명이 있으면은 그 중에 한 명은 나머지 n-1명과 통신을 하기 위해서 각각 한 개의 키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에서 보면 4명의 사용자가 있을 때 한 명은 이 사용자와 하기 위한 1번 키, 이 사용자와 하기 위한 2번 키, 이 사용자랑 통신하기 위한 3번 키 3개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n-1개의 키를 개인이 가지고 있어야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2분의 n의 n-1개가 필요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이 사용자 입장에서는 n-1개가 필요했죠? 그럼 그 다음 사용자 입장에서는 전체 키의 개수를 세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사용자의 키를 셀 때 요거에 대한 키를 카운팅을 했어요. 그쵸? 그럼 두 번째 사용자는 앞에서 카운팅이 된 이 키, 이거에 대한 건 카운팅하지 말아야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이거는 수식을 쓰면 n-2개. 자, 그럼 얘 입장에서, 세 번째 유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요 키랑 요 키, 두 개의 키는 이미 카운팅이 됐죠? 그러면 요거 하나만 더 카운팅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n-3개. 요 4명 예제에서 봤을 때는 n-1, 3이니까 3, 2, 1. 마지막 사용자는 0개가 됩니다. 왜냐면은 그 앞에 있는 사용자들이 이미 다 그 키를 카운팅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걸 다 더하게 되면은 이제 이 예제에서는 6개가 되는데, 위에서 이제 일반적인 n에 대해서 풀어진 식을 보게 되면은 결국 이게 되는 거죠. n-1 플러스 n-2 플러스 어디까지? 0까지. 이걸 다 더한 거의 개수가 지금 총 몇 개예요? 이 전체적으로 지금 n개인 거죠. 요 항의 개수를 보면 n개인데 이 n개 항의 평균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n-1이에요. 그러니까 2분의 n-1이라는 값이 n개 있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2분의 n의 n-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확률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개수를 세는 계수하는 그런 챕터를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이 n combination E라는 그런 formula를 통해서도 계산할 수 있죠. 그러면은 동일한 값이 우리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제 그 간단한 수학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공개키 암호 시스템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매우 높은 비도를 가지는 연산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수학적인 이론을 기반으로 암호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꿔서 말하면은 공개키 암호 시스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꽤 많은 수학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어떻게 보면은 꼭 필요한 간단한 수학 내용들만 몇 개 추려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중간에 일부는 여러분들께 증명 과정도 설명해 드릴 수도 있고 일부는 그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를 설명을 해 드릴 수도 있는데 가능하면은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쉬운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내용들은 좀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고 모르는 내용들은 결과 위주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정수, 여러분들 이제 수체계라는 그런 챕터를 공부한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보면은 정수, 실수, 유리수, 뭐 허수, 뭐 이런 복소수 여러 가지 그 숫자 수라는 그 시스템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는 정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면 가장 표현하기도 쉽고 어떤 수학적인 특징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사용하기 쉬우니까 대부분 정수를 기반으로 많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 정수의 경우에는 우리가 양의 정수, 음의 정수, 0, 아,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와 0 이렇게 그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이 중에서도 특히나 양의 정수를 위주로 많이 다룰 겁니다. 연산은 정수의 경우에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곱셈은 이제 표기하기에 따라서 앞으로 이제 요 notation도 많이 쓸 거고, 키보드에 있는 특수 문자에서 이제 요 기호도 많이 쓸 거긴 한데 결국은 다 곱셈 표현이라는 걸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연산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다음과 같은 법칙들을 얘기를 합니다. 특징들을 얘기를 하는데 closure, 닫혀있다, 한국말로 닫혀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건 뭐냐면 연산을 했을 때 그 연산의 결과가 다시 원래 집합에 반드시, 다시 원래 집합으로 반드시 포함이 되는 결과가 도출이 된다고 하면 우리는 이걸 닫혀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정수의 경우에는 덧셈에 대해서 닫혀 있고요. 곱셈에 대해서 닫혀 있어요. 왜냐하면 정수를 더하면 정수를 곱하면 항상 정수가 되거든요. 뺄셈에 대해서도 닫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눗셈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수가 닫혀 있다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근데 우리는 아직 뺄셈과 나눗셈은 다시 뒤에서 더 얘기를 할게요. 기본적으로는 덧셈과 곱셈만 우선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뺄셈과 나눗셈은 그 역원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어쨌든 교환 법칙이라고 하면은 A 더하기 B나 B 더하기 A는 같다. A 곱하기 B나 B 곱하기 A는 같다. 당연하죠. 결합 법칙은 보시는 바와 같이 A 플러스 B 플러스 C랑 A 플러스 B 플러스 C랑 AB 곱하기 C랑 A 곱하기 BC랑 같다 라는 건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매우 당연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 그런 특징일 거예요. 분배 법칙도 마찬가지고요. 자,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아는 내용들이라서 뭐 특별히 언급할 만한 내용이 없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씩 이제 신경 써서 보시면 될 텐데, 항등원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연산을 했을 때 자기 자신이 되게 하는 값. 덧셈의 경우에는 어떤 값이든 간에 0을 더하면은 항상 자기 자신이 되죠. 그래서 0을 덧셈에 대한 항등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곱셈의 경우에는 그럼 뭐가 될까요? 1이 되겠죠. 어떤 값이든 간에 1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되니까요. 그래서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항등원은 0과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역원은 항등원에 의해서 정의가 되죠. 어떤 A라는 원소에 대해서 덧셈을 했을 때 항등원이 되게 하는 값, 어떤 A라는 값에 대해서 연산을 했을 때 항등원 1이 되게 하는 값을 각각 덧셈에 대한 곱셈에 대한 역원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자명하게 생각하기를 3 더하기, 자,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죠. 우리는 어떻게 쓰냐면은 3 마이너스 3은 0 이라고 쓰는데, 사실은 이건 어떤 의미냐면 3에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하면 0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3은 뭐냐면 3에 대한 역원을 의미하는 거예요. 더했을 때 0이 되게 하는, 3에다가 더했을 때 0이 되게 하는 값이 바로 3에 대한 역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그러면은 곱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생각할 수 있죠. 곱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 3에 대한 역원은 3분의 1이에요. 왜? 곱셈에 대한 항등원이 1이 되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곱셈에 대한 역원입니다. 정수집합에서는 <clears throat> 앞에서 얘기했지만 우리는 이제 정수를 대상으로 해서 무언가를 정의하고 할 텐데, 정수에서는 3에 대한 역원이 존재하지 않아요. 왜? 3분의 1은 유리수죠. 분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한 유리수예요. 정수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3에 대한 역원이 정수 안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정수는 역원이 곱셈에 대한 역원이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우리가 수학적인 그런 구조로 뭔가 설계가 되고 사용을 하려면 기본적인 연산들이 다 정의가 되고 사용이 가능해야 될 텐데, 덧셈, 뺄셈, 곱셈은 우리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 문제는 나눗셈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 나눗셈은 어떻게 사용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어찌 보면 오늘 여러분들께 암호수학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설명드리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돼요. 곱셈에 대한 역원, 그러니까 정수에서의 곱셈에 대한 역원, 정수 시스템에서 곱셈에 대한 역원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할 것인가, <clears throat> 그 부분이 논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뭐 소거법칙 같은 경우는 AC랑 BC랑 같으면 A랑 B랑 같다라는 얘기를 할 건데, 이거의 경우에도 우리가 어떤 게 필요하냐면 C에 대한 곱셈에 대한 역원이 존재해야지 이 문제가 쉽게 접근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clears throat> 앞으로 우리가 이제 다룰 모든 문제들이 곱셈에 대한 역원을 정수 시스템에서, 그러니까 정수처럼 보이는 애들에서 어떻게 곱셈에 대한 역원을 계산할 것인가가 사실은 핵심이 된다고 볼 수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볼 텐데, 처음에 이제 간단하게 정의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눈다, 나눠 떨어진다라는 정의를 하나 볼 텐데, A는 B를 나눈다라는 것을 표기를 이렇게 합니다. A가 B를 나눈다, 나눈다 라고 표기를 하고, A가 B를 나눈다는 얘기는 B는 A의 배수라는 얘기죠. 그래서 B는 A의 배수를 표현할 수 있다. 어떤 정수 C에 대해서 요거를 우리가 나눈다, 나눠 떨어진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clears throat> 간단하게 예시를 보면은 4는 24를 나누죠. 7은 35를 나누고요. 3은 또 마이너스 51을 나눕니다. 4는 27을 나누지 못하죠. 왜요? 정수로 나눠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눈다, 나눠 떨어진다 라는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 나눈다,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이 개념 자체는 어떤 특징을 만족하냐면 다음의 성질들을 만족을 합니다. A는 A를 나눈다, 자기 자신을 나눈다, 당연하죠. 4는 4를 나누고 3은 3을 나누고, 그렇죠? A가 B를 나누고 B가 C를 나누면 A가 C를 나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B는 A의 배수고, 자, B는 A의 배수고, B가 C를 나눈다고 했으니까 C는 B의 배수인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어요? C는 BK2인데 B는 AK1이니까 AK1, AK2죠? 그럼 C는 뭘로 나눠 떨어져요? A로 나눠 떨어져요. 그러니까 A가 C를 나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수학적인 논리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앞에 있는 것을 수학적으로 풀어내고 그걸 이 기반으로 뒤에 있는 결과를 도출하는 그런 방식으로 대부분의 수학적인 증명들이 이루어집니다. <clears throat> 비슷한 논리와 증명을 이용해서 우리는 앞으로 계속 증명을 하나 할 건데, 자, 그 중에 하나 또 이겁니다. A가 B를 나누고 A가 C를 나누면 모든 정수 XY에 대해서 A는 BX, CY, XY, X와 Y의 선형 결합식을 다 나눌 수 있다. 왜? A가 B를 나눈다는 거는 B는 AK1, A가 C를 나눈다는 거는 C는 AK2인데 이 얘기인 즉슨 BX랑 CY라는 게 BX랑 CY라는 게 결국은 이거죠. 이렇게 표현되죠. AK1의 X, C, AK2의 Y. 그러니까 얘는 A로 묶어낼 수가 있어요. AK1의 X 플러스 K2의 Y. 그러니까 그 결과는 항상 A의 배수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A가 B를 나누고 A가 C를 나누면 A는 BX, CY를 나눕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예제에 대해서는 이제 뒤에서 나오죠. 3이 9를 나누고 3이 15를 나누면 9랑 15로 만들어진 선형 결합식은 다 3으로 나눠 떨어집니다. 꽤 흥미로운 그런 특징이죠. A가 B를 나누고 B가 A를 나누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이다. 이거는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읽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오는 것이 division 알고리즘이라는 것을 첫 번째로 설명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ivision 알고리즘은 <clears throat> 어떤 정수 AB가 주어졌을 때 A를 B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로 유일하게 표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뭐 당연한 얘기 같죠? 어떤 정수를 나누면 A를 B로 나누면 뭐 Q와 R로 나온다. R은 0에서 B 사이의 값. 그러니까 B라는 값으로 나눴으면 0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은 R에 대해서 몫과 나머지가 유일하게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한번 예제를 보게 되면은 A랑 25, B를 8이라는 값을 놓고 보면 25는 3, 8에 24. 그러니까 8 곱하기 3 플러스 1의 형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 1은 8보다 작고 0보다 크거나 같은 그런 나머지가 됩니다. 이렇게 몫과 나머지로 유일하게 결정이 된다. 자, 유일하게 결정이 안 된다는 얘기 무슨 얘기예요? 다른 몫과 다른 나머지에 대해서 표현한다는 얘기죠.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직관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그렇게는 안 될 거예요. 안 된다는 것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마 이 증명을, 이 알고리즘을 수학적으로 증명을 하는 것은 좀 별다른 얘기가 되겠지만 아마 유일한 몫과 나머지가 결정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굳이 제가 수학적인 깊은 이론과 함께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밑에 있는 예제를 보면은, 옆에 있는 걸 보면은 8 곱하기 4 마이너스 8 이라고 표현해도 4, 8이 32고 마이너스 8 하면은 똑같이 25가 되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8이라는 나머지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다른 몫을 같지 않나요? 라고 했지만 이때는 나머지가 앞에서 정했던 거 b보다 작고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범위를 벗어났죠.
그러니까 저 나머지의 범위를 만족하게 하는 몫과 나머지는 유일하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A가 마이너스면 어떡하나요? 지금 첫 번째 예제의 경우에는 둘 다 플러스인 경우였으니까 좀 명확했는데 A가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어떡하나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인데 이 마이너스에 대해서 나머지를 정의된 범위 B가 15였으니까 15보다 작고 0보다 크거나 같은 R에 대해서 표현되는 몫과 나머지는 유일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두 정수가 주어지면 하나의 정수를 다른 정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는 유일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법이라는 표현을 할 텐데, 법이라는 표현은 이제 뭐냐면은 앞에서 고전암호를 설명드릴 때 보면은 이제 26이라는 값을 가지고 알파벳을 사이클을 돌린 다음에 A부터 Z까지 다 표현하기 위해서는 26을 나눈 나머지 0에서 25까지 정수로만 우리가 봅니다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죠. 정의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수 AB에 대해서 정수 n이 3a-b를 나누면 a는 법 n에 대해서 b와 합동이다 라고 얘기한다 라는 뜻인데, 생각해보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 n으로 나눈 나머지가 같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 a를 <clears throat> n으로 나눈 나머지와 몫과 나머지, 몫이니까 q로 쓸게요. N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있고 b를 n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있을 때 둘을 뺀 a-b라고 하면은 n의 q1-q2 플러스 r1-r2가 되는 거죠. 요게 n이 나누면이라는 얘기, 나눠 떨어지면 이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n의 배수고, 그럼 이게 0이라는 얘기죠. 왜냐면 나머지는 0과 n 사이일 테니까. 그럼 그 차이도 당연히 그 범위 안에 있겠죠. 좀 더 엄밀하게 표현하면은 좀 더 복잡해지긴 하지만 어쨌든 그 나머지 두 개를 빼서 차이를 계산했을 때 차이값이 n의 배수, n으로 나눠 떨어지려면 0이 되는 경우밖에 없을 거예요. 그 얘기는 R1과 R2가 같다. 그 얘기는 A와 B를 각각 n으로 나눈 나머지가 같으면 법이다. 합동이다. 법 n에 대해서 합동이다 라고 얘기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n으로 나눈 나머지가 같은 값은 같은 값으로 보겠다라고 얘기하기 위한 그런 정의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공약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아시죠? 공약수에 대해서는 다 아실 거예요. 약수들 중에서 같은 약수, 두 정수가 있을 때 A라는 정수가 가진 약수와 B라는 정수가 가지는 약수 중에서 같은 애들을 공약수라고 얘기를 하고, 그 중에서 가장 큰 거를 최대 공약수, Greatest Common Divisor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까지 얘기를 하고 나면 <clears throat> 조금 더 재밌는 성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수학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 이제 두 번째 시간 수학적인 내용들을 위주로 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